이게 왜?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캐릭터가 아니죠? 되게 오늘은 찌티는 타워라는 걸 해볼 건데 여기서 바꿨거든요. 원래 캐릭터 돌아갈게요. 자, 원래 캐릭터입니다. 자, 이거는 음, 뭐라고 부르지? 잠옷냥이라 부를까? 잠옷냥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오늘은 잠옷냥이로 와봤는데요. 잠옷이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호이자, 호짜, 오, 드러나네요, 드러나네요. 찌티는 다 왜 사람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와봤습니다. 하우, 화야, 오, 호짜, 오.
얼음 없는 얘는 좀 그렇다.
저 라이브 못합니다. 라이브 들어가세요. 아, 안 돼! 아, 그리고 제가 목소리가 너무 자주 바뀐 것 같은데
로타리에 고구마 해 먹으러 가볼래?
어디?
이 목소리가 원래 목소리인 것 같거든요.
로타리에
로타리 무슨 로타리?
간장 로타리.
음.
어,
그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
호이자.
발 안 빼도 돼.
허! 허! 우선은 이게 제 실제 목소리가 아니라 가지고 목소리가
근데 언제 가는데? 토요일 날 가나?
뭐, 고구마?
자주 바뀔 것 같습니다.
응.
아, 그리고 저 오늘 공개 수업했어요.
아니, 가가지고
왜? 토요일 날 일 차 먹고 이 차 우리끼리 도망가면 안 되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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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그럴까?
공개 수업에서 안
알겠다?
<laughs>
돼! 거북할아버지 목소리 했는데 진짜 너무 못해요.
그럼 되겠지. 너가 맞춘다 추천해줘가지고 공부하면 다 같이.
오! 여기 현실 가서
음,
오, 진짜 너무 무서워요.
근데 잘 안 나오면 전에 나오는 거 아닌데.
음,
제가 화려한 캐릭터 별로 싫다고 했는데 요 정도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공은 왜 오는 안 보고 나오노?
내가 문제가
그래서 저는 사실 대머리 <laughs> 캐릭터가
응?
문제지.
좋아요.
아, 문제나.
근데 너무 <laughs> 너무 이상해서 원래는 대머리에다가 잠옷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이상해가지고
안 오고 너무하다, 너무하다.
안 맞나?
그, 그 뭐지? 사람 나한테 못 보는 게 뭐였지?
아, 공황장애.
그래서 못 끊었습니다.
무왕장애, 어.
짚었어, 다 나올 수 있게.
자꾸 찌직 소리 나는 거는 네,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런 소리 있죠. 이거는 그냥 타워에서 나는 소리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큐 앤 에이 그거 달아달라고 영상 올렸는데 한 명밖에 안 달았더라고요. 그게 남친 있어요? 인데 댓글 우선 그거 한 개만 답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저, 저는 남친 없고요. 음, 좋아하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주왕상 뭐 있잖아.
아시겠죠?
잠깐 다녔다.
그러면은 답변이 더 달리면은 제가 또 큐 앤 에이도 동영상 올려가지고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동영상을 못 올렸죠? 네.
사이좋게 지내자.
응.
제가 요즘에 공부를 너무 늦게 해가지고 제 영상을 못 올리고 있습니다. 오, 잠깐만요. 저거 사칭 아닌가요? 음, 저거 안녕하세요 짱어입니다. 막 이러는데.
아, 참 좋네.
저 사칭이다 저거. 저 사칭이지. 진짜잖아. 저 진짜 아니잖아. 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있는데 지금 타워로 올라가지 않고. 음. 허. 그리고 제가 잠옷을 바꿨어요. 입는 걸. 원래는 뭐지? 그냥 내복을 입고 잤는데 제가 요즘에 더워지다 보니까 새로 산 잠옷 망그러진 거 아세요? 그, 그 셔츠를, 그, 그 잠옷을 새로 샀거든요? 그거를 지금 입고 자, 자고 자려고 하는 중입니다. 하나, 둘! 아, 근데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자, 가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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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 편집 좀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응.
바닷가 쪽인가?
아, 석교 아이가.
어, 여러분, 저 이 학기 때, 이 학기 때는 체험학습 어디 간지 알아요?
그 한홍집. 아니면은 우리도 내일 검색해서 괜찮다. 한홍집 아이가 지금.
키자니아인가? 거기 가요.
오케이.
키자니아.
음,
아니, 학교에서 그런 데를 가보다 진짜. 너무, 맨날 어떻게 생겨서 너무 궁금해요.
저 이거 치즈가 아이가.
하자. 그래도 나 꽤 잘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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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이게 너무 무서워.
이게
됐다. 이제 어려운 구간 끝났겠지? 그래, 어려운 구간만 아니면 돼요.
육주는 육주는
아, 잠만.
지프로 판 데도 안 했을 텐데.
진짜 집중해서.
음,
오, 이제 갈색이 다 와갑니다. 외출이잖아. 아니, 잠깐만. 사라지는 거였어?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
십 년밖에 안 되는데.
자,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시 외출 구간 다 와갑니다. <clears throat> 진짜 겁나 무서워요. 아니, 그 여긴 또 왜 이렇게 빨리 사라져? 진짜. 아니, 여기 진짜 어떻게 지나가란 말이야. 어, 어. 아니, 너무하잖아. 아, 진짜 여기, 아, 나 진짜 여기 가봤는데? 이상하다. 아, 왜 이러지? 인생은 왼쪽? 어? 맞네? 아, 찍었는데 맞았어. 대박. 한 방이야? 아니, 왜 그런데? 아, 뭐야. 이상한데 뭐지? 음. 하나, 둘, 셋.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짜다다다단딴따다. 그리고 제가 캐릭터가 너무 자주 바뀌는 것 같긴 한데, 어? 왜, 왜 나한테 친추를 보냈지? 죄송합니다. 친추 거절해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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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아니, 정말. 여러분, 저 다시 여기 왔거든요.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렉이 걸리기 시작했어요. 오, 오, 인생 원점. 오, 타코 타코 타지 않아. 가볍게 물돌이 날 지우려 해봐도. 한 번에 죽는다고? 노점프? 아, 왜? 음, 여러분, 제가, 잠깐만요. 음, 여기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뭐죠? 여기, 여기 짧으면 어려워. 저 이거 잘하거든요. 예, 잘해가지고, 저 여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기부터 시작할게요. 여기, 여기, 여기. 할 수 있어요. 아니, 이거 렉이 걸려서 못한 거고, 잠깐만요. 다시. 잠깐만요. 어, 나 왜 이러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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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이럼? 나 왜 이럼? 하나. 안 돼. 하나. 어, 나 왜 이러지? 그래도 월업 연습을 이렇게 해야 돼야 합니다. 네? 무슨 말이냐고요? 월업 연습을 해야 한다고요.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요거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합니다. 아니. 넹, 저희, 저기부터 올라가 줄게요. 여기부터.
Thank you. 좋네?
오케이. 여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아, 그 정도 그래서 한 십 년 하거든.
그렇지.
하나.
나도 그만큼 되지.
나 왜 이래.
우리가 안 먹었다, 피자를. 뭐, 나도 있으면 먹고 아니면 안 먹고 막 그러니까.
One, two, three. 안 돼.
괜히 회사 다닐 때는 뭐 회사에서 한 번씩 시켜 먹고 뭐 하니까. 굳이 집에서까지 시켜 먹는 게 별로 없지.
응, 그리고 우리는 빕스 가서 먹고 하니까.
그렇지.
One, two. 아.
저 비누 냄새 좋지.
응,
저 비누 저기 향이
One.
응, 응.
화장실 안에도 저 비누 향 때문에.
아. One, two, three. 안 돼. 하나. 어, 나 왜 이래 안 되지. 아, 나. 아, 나 외출 구간까지 가보고 싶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무시하지 마. 날 무시하지 말아요. <laughs> 어이짜. 하나, 둘, 셋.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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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하. 어, 나 왜 이러지? 어, 이러면 안 된대. 오케이. 어, 안 돼. One, two,
헬 카카오,
one, one, two.
헬 카카오.
오케이.
아, 엄청 듣고 있네.
그러면은,
헬 카카오.
안녕.